엘리사, 잊지 않기 위해 나는 이 전쟁에 나선다. 기억을 위한 마지막 전투. 아득한 함성이 울려 퍼지고 전쟁은 더욱 격렬해진다. 용의 부상 마이너스. 하늘을 뒤덮는 비행 괴물들, 땅을 뒤덮는 혼종 괴물들. 그 중심에서 용의 본체가 어둠 속의 모습을 드러내며 말을 건넨다. 사룡, 너희는 기억 속에서 썩어갈 것이다. 내가 너희를 깨끗하게 만들어주마. 너희에게 망각을 강요하는 신. 하늘을 가르는 듯한 포효. 타이탄 연합, 인간 군대, 기계 전투병기 모두 한자리에. 킹콩은 선봉에 서서 땅을 내리친다. 충격파가 괴물 무리를 튕겨낸다. 엘리사 또한 방주의 조각을 들어올려 하늘에 빛의 징표를 그린다. 엘리사, 우리가 지켜온 이야기, 오늘 결코 지워지지 않도록. 기억은 무기다. 그리고 우리는 증인이다. 전면 충돌 마이너스. 킹콩은 거대한 괴물을 던져버리고 하늘에서는 용타이탄이 사룡과 공중전을 벌인다. 인간 군대는 고대 무기를 작동시켜 거대한 에너지포를 발사한다. 타이탄, 인간, 기계, 삼위일체의 공격. 이것은 단순한 전쟁이 아니다. 이것은 존재 증명을 위한 싸움이다. 마지막 이야기는 싸우고 지켜낸 기억이다. 괴물의 포효, 땅이 흔들린다. 킹콩의 눈에 불꽃이 타오른다. 엘리사는 그의 어깨 위에 서 있고 등 뒤로는 불타는 전장이 펼쳐진다. 다시 떠오른 태양이 모든 것을 비춘다. 기억의 전쟁. 전설은 지금도 진행 중이다. 이것은 괴물들의 전쟁이 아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억을 지키는 이야기다. 마침내 전 세계의 타이탄과 인간이 하나의 깃발 아래 모인다. 사룡의 망각군단에 맞서 기억과 이야기를 지키기 위한 싸움, 마지막 필사적인 전면전. 구독과 좋아요는 당신이 기억하고 싶은 모든 것을 위한 방패입니다.